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므낫세 왕에 대한 내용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 왕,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처럼 어, 참 악한 왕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스무 명의 남유다 왕들 가운데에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열두 살에 왕이 되어서 오십오 년간을 통치했는데 이스라엘 왕정이 시작된 이래로 가장 오래 통치한 왕입니다. 그러면서 남유다에서는 가장 악한 왕으로 그 오랜 시간을 통치했으니 그 당시 살아갔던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는지 우리가 짐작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이방신을 다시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 가증한 행위들을 본받아서, 아니 본받는 것 그 이상으로 행했음을 우리가 보게 되죠. 부친 히스기야 왕, 그는 남과 북에 있는 왕들을 통틀어서 가장 선한 왕으로 인정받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들을 다시 세웠던 자가 바로 오늘 어, 므낫세 왕입니다. 아합의 행위를 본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고 천체도 숭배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죄로 물들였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안에 바알의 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세웠습니다. 또한 성전뜰에 천체 숭배를 위해서 단을 쌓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자식을 불태워드리는 몰렉을 숭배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각종 미신을 행하는 자들, 즉 마귀를, 악한 사단을 섬기는 자들을 신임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선한 아버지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보고 자랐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낫세가 이토록 악한 왕이 되었다는 사실은 참 우리로 하여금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보게 하는 대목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결단하고, 또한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그렇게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므낫세는 총 오십오 년을 통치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오십오 년 안에는 아버지 히스기야 왕과 십 년 동안 함께 공동 통치했던 십 년이 포함이 됩니다. 그는 열두 살 때 왕이 되었지요. 그러니까 어렸기 때문에 아버지와 함께 공동으로 통치한 겁니다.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기도하며 눈물로 살았는지를 보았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존중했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에 살아가려고 몸부림쳤는지 그는 다 보고 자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아합의 길을 걸었다. 모든 왕들 가운데 가장 악한 길을 걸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지요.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즉 부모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해서 자녀들이 저절로 믿음이 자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믿음 가운데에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인도해 주는 것 역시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엄마 아빠가 믿음이 좋으니까 자녀들이 저절로 믿음이 좋아질 거야. 그것은 그저 어쩌면 우리의 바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현실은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우리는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도 눈물로 기도하고 계시겠지만 지속적으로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요즘 되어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주님 오실 날들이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자녀들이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믿음을 붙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 안에서 성장함으로 세상에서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눈물로 우리 부모님들이 기도해 줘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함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말씀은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과 같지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갈팡질팡할 때에 우리의 목표를, 목적을 알게 하지요. 그래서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끄는 것이 말씀의 능력인데, 이러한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양육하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부모님들이 예배의 승리함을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았다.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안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제단 뜰에 일월 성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성전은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 차야 되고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될 곳인데 오늘 보십시오. 므낫세는 그 하나님의 성전 안에 완전히 우상으로 범벅을 만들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섬기고 눈물로 기도하지 않으면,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거룩한 습관이며 예배 드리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영광인 것을 우리가 몸소 보여주지 아니하면 자녀들이 여러분 계속해서 예배에 승리할 수 있다고 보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정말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자녀 므낫세는 가장 악한 왕으로 변질되었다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여러분 깨달아야 될 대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님들은 예배에 승리하셔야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자녀들이 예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격려하고 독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눈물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때로는 그 말씀에 대해서 별로 탐탁지 않게 여길지라도 지속적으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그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콩나물에 물을 주면은 어느 순간 자라 있듯이 여러분 가랑비에 정말 옷이 젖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계속해서 양육하고 그들을 섬겨야 될 것에 대해서 오늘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보십시오. 성경은 의인의 삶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에 대한 삶도 기록했죠. 그러나 반대로 악인의 삶도 함께 기록했습니다. 그의 아들 므낫세가 얼마나 악하게 행했는지도 기록했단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왜 이 두 가지를 다 기록했을까요? 자녀들로 하여금 그리고 오는 세대로 하여금 그러한 전철을 밟지 않고 경계하기 위하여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두 가지를 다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도 복된 자들 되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들 또한 복된 사람이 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지침 없이, 아무런 섬김 없이, 아무런 양육 없이 그들이 죄의 길에서 항상 떠나 바른 길로만 갈까요? 가르쳐주지 않으면 이것이 죄다. 일로 가면 안 돼. 우리는 선한 길, 좁은 길로 가야 해. 가르쳐주지 아니하면 그들의 죄의 길로 걷더라도 이게 죄악된 길인지 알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정한 복된 것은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며 세상에서 높은 지위를 얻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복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이 세상에서 정말 말씀 가운데에 죄와 싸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된 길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은 깨닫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의 충고와 조언, 그런 생활 방식을 철저히 경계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믿음의 부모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간단 말이죠. 비근한 예로 여러분 한국에서는 고삼이 되면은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이 뭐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오히려 고삼 때 교회를 나오면은 이상하게 여기는 것, 그게 제대로 된 겁니까? 잘못된 것이죠. 자녀들을 망치는 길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여러분 악인들의 말, 세상에서는 그들이 성공할지 모르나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그 그들의 말들에 귀를 기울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주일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그 생활 방식에 대해서 부러워하며 살아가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그렇게 내비두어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지만 조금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속적인 양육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성전이 무너지지 않도록 끝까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여러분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자녀들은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부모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므낫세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처럼 오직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그러므로 온 가족이 믿음의 가정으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교회로 날마다 성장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자녀들의 성전이 무너지지 않도록 정말 그들이 주를 향하여 날마다 믿음 가운데 서 있도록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마음을 풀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돌아오겠지, 뭐 언젠가는 신앙생활을 잘하겠지, 이렇게 내버려 두기에는 주님이 너무 가까이 와 계심을 우리가 피부로 느낍니다. 이 시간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 가운데 바로 믿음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러므로 므낫세가 아닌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 인정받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다음 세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미국 땅에 허리케인 헐린이 온 지 십 일조차 되지 않았는데 아버지 더 강한 밀턴으로 인해서 지금 미국 땅이 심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여러 가지 난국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말씀으로 바람을 잠잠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 또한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은혜 가운데 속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다시 오리라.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